눈에 보이는 진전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외교 무대에 나가서 자유를 외치고 있습니다. 자유도 좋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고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국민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이 돈벌이를 위해서 마음대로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그 판매한 그 결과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많은 사, 사망자와 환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처벌, 책임자 처벌, 반성사과, 후속 조치가 없는 이런 기업과 돈벌이에 대한 자유만이 보장되는 이런 사회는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아닙니다. 자본 독재 사회입니다. 일반 국민들과 백성들은 죽어가는데 자본만 자유롭고 기업만 자유롭고 재벌 대기업만 배를 불리는 이런 사회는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는 경찰에 촉구합니다. 정말 공정한 사회, 원칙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습기 살균제 문제에 관한 한 정말 그 어떤 한치의 의혹도 남김없이 수사해서 반드시 책임자를 처벌하고 피해자에 대한 완전한 보상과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법과 제도를 완비하는 토대를 마련할 것을 경찰에 촉구합니다. 검경 수사 분리로 인해서 경찰의 업무와 권한이 계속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경찰이 정말 민중의 지팡이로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이 가습기 살균제 문제를 반드시 분명하게 해결해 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이승환 사랑나눔터 장애인 인권상담소 소장님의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나눔터 장애인 인권상담소 소장입니다.